보헤미안서울 옷 시킨 게 와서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. 엄청 단단하게 포장이 되어 와가지고 뜯을 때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가지를 시켜봤어요. 이거는 니트고 얘는 바지입니다. 니트부터 뜯어볼게요. 제가 주문한 거는 요거고요. 보시면 이렇게 단추에 로고가 써있어요. 그리고 밑단에 이렇게 트임 디테일이 있어요. 소재는 되게 부들부들하고 생각보다 얇은 것 같아요. 저는 좀 두꺼운 재질이라고 생각했는데 요 정도 얇기입니다. 그리고 가슴 쪽에 이런 게 있는 게 포인트 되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 바지 뜯어볼게요. 사이즈 저는 M 사이즈 시켰고요. 여기 이렇게 앞부분에 포켓 디테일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저는 진짜 여기에 꽂혀서 이 바지 착샷 때 계속 찾아봤던 것 같아요. 앞쪽에 이런 포켓 디테일, 그리고 뒤에 이렇게 천 같은 걸로 덧대어져 있습니다. 단추에도 이런 로고가 있고요. 디테일들이 진짜 많은 바지인 것 같아요. 보시면은 워싱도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사선 커팅이 되어 있어서 허벅지가 더 말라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뒤에도 이렇게 포켓이 있습니다.
짠! 이렇게 입고 와봤는데 어떤가요? 이 니트 처음에 몰랐는데 입다가 보니까 그냥 oatmeal 색상 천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회색깔 천도 좀 섞여 있더라고요. 그런 디테일이 옷을 좀 더 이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넥라인도 생각보다 많이 파져 있긴 한데 니트 핏 정말 예쁘지 않나요? 소매도 이렇게 길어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이 바지도 아까 뜯은 부츠컷 팬츠를 입어주었는데 어떤가요? 미디는 배꼽 밑에 한 요 정도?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허벅지도 딱 잡아줘서 핏을 더 이쁘게 만들어주는 것 같은 바지입니다. 상의랑 하의 두 제품 모두 다 잘 산 것 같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허리 사이즈도 고민했었는데 M 사이즈 시키길 잘한 것 같습니다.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입니다. 이 디테일 정말 이쁘지 않나요? 아까 입어봤던 보헤미안서울 바지에 위에 이런 딱 붙는 니트를 입어봤는데 슬림한 니트를 입어주니까 바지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니트는 이렇게 목까지 조금 올라오는 디자인이고요. 그냥 이렇게 입으면은 밋밋해서 목걸이를 차주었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나갈 거고요. 아우터를 아직 못 정했는데 한번 이 가죽 자켓을 입어볼게요.
지금 날씨가 좋아서 이 가죽 자켓을 입을지 아니면은 제가 요즘에 정말 자주 입고 있는 쓰리타임즈의 케이블 볼레로를 입을지 지금 고민 중인데요. 한번 케이블 볼레로도 입어볼게요. 어떤 게 더 나은가요? 바지가 이뻐가지고 아우터를 뭘 입어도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바지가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? 다시 가죽 자켓으로 갈아입고 왔는데요. 케이블 볼레로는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의 코디고 가죽 자켓은 좀 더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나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치마랑 입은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입고 와봤는데 어떤가요? 이런 치마랑 입어줘도 정말 잘 어울리는 니트인 것 같아요. 이쪽에 이렇게 슬릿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뭔가 더 허리 라인이 이렇게 들어가 보이게 예쁘게 연출이 되고요. 목도 V로 이렇게 파여 있어서 좀 더 슬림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의 니트인 것 같아요. 바지랑 입었을 때도 정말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치마랑 입었을 때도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런 단추들이 허리 쪽이랑 넥라인 쪽에 달려있어서 그냥 one color 니트면은 밋밋할 수도 있는 부분에 어, 심심하지 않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서 정말 디자인적으로나 핏적으로나 엄청 마음에 드는 니트인 것 같아요. 제가 뜯어본 보헤미안서울 언박싱은 여기까지이고요. 어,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